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엔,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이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네, 저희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 비대면으로 예배드린 지 벌써 어, 이 년 가까이 되어갑니다. 어, 이렇게 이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어, 스튜디오 같은 교회 사무실인데 여기 이제 목회자들만 있고 어, 아까 같이 찬양을 할 때에 같이 찬양하면서 그 찬양하는 소리를 함께 들을 수도 없고 또 성도분들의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말씀을 나눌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때로는 좀 서글프기까지도 합니다. 근데 관점을 바꾸어서 우리가 어, 감각으로는 느끼지 못하지만 이렇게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볼 때에 지금 어, 이렇게 온라인 예배에 접속하신 성도분들, 제가 알기로는 정말 전국 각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 그 흩어져 있는 다의 성도분들이 이 시간에 한, 한때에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영 가운데 연합하여서 예배드린다라는 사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아름답고 어, 귀한가 어, 저희도 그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티비 모니터나 어, 이렇게 뭐 컴퓨터나 이런 핸드폰 같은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모든 성도분들에게 그 예배 현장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저희가 수요일에는 설교자가 출애굽기 말씀을 이제 강해 설교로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십계명의 말씀을, 십계명을 받은 그 시내 광야에 계속 그 현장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십계명의 연장 혹은 주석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또 보완의 의미도 가지고 있으면서 더 나아가서는 보다 구체적이고 또 실제적인 적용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계명 중에 오늘 본문 말씀이 어떤 말씀과 어떤 계명과 좀 연결되어 있을까요? 본문을 읽으시면서 아마 느끼셨을 겠지만 많이 나왔던 단어, 그 안식일에 관한 네 번째 계명과 오늘 말씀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크게 두 부분인데 앞에 십 절부터 십삼 절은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지침이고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은 절기 중에 삼 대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설교는 그 본문의 순서를 바꾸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의 절기 말씀을 먼저 설명드리고 그 뒤에 오히려 앞부분이었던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안식년과 안식월에 대한 말씀을 그 뒤에 나눌 것입니다. 제가 임의적으로 이렇게 구조를 바꾸어서 설교를 하는 것은 그, 그 이유에 대한 것은 아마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서 그 중간쯤에 아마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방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본문의 뒷부분인 그 절기에 대한 본문 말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매년 그러니까 세 번의 큰 절기를 어, 절기에는 하나님께서 그 가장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의 여호와의 성전에 그것을 나와서 하나님과 교제하자라는 이 명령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만나러 오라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세 번의 절기라 함은 유월절, 오순절, 그리고 이제 초막절입니다. 이게 각 절기마다 그 특징을 내포하고 있는 별명 같은 것이 또 두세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저희가 좀 이렇게 혼동되기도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다른 이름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니까 무교병의 절기, 십오 절에 나온 무교병의 절기는 유월절이고요. 그 십육 절의 맥추, 맥추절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오순절과 같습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또 초막절입니다. 이름은 좀 다르지만 같은 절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각각의 절기들을 이해하고 그 절기에 담긴 그 지침들을 저희가 같이 설명을 듣고 적용하는 것은 분명히, 분명 큰 우리에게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오늘은 이 각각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대신에 그러니까 절기로서 공통적인 의미를 의기에 좀 거기에 주목하려고 합니다.
이 세 절기, 이 절기들, 이 절기를 지키는 것이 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의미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 사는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절 말씀 앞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된 이때에 그 시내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절기에 대한 모든 지침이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인 것을 경험하고 다 알고 있습니다. 이 현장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어떤 삶의 경험이 많은 장로들이 이렇게 같이 회의해서 만든 결과물이 아닙니다. 여러 세대에 걸쳐 걸쳐서 경험했던 것들의 혼합물도 아니고 지혜가 많은 자들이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것이 필요하구나라고 해서 그렇게 제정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주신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님을 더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지를 주께서 그걸 아시고 그 백성에게 그 사랑의 마음으로 어, 지침으로 주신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 이게 정수가 이 절기에 대한 지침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 광야에 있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절기에 대한 지침을 듣고 지킨다라는 것은 비록 아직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가고 있지, 가, 도착하지 못했지만, 비록 아직 광야에 있지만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결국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며 그곳에 필요한 지침과 정보를 오늘 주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을 때만 이 절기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야에서도 어, 광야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경험하지 않은 그 뒤의 세대, 다음 세대, 혹은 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세대, 혹은 그 다음 다음의 세대들이 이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또 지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비록 그들의 조상들은 다 죽어서 떠났지만 이 지침을 준 이 하나님, 이 주, 지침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을 때야 이들이 이 절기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말씀인 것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을 때 그들은 절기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성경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을 믿고 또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그들이 그들의 자기 삶에 적용하는 그 의미를 살 때에 이것이 바로 절기를 지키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어, 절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찬양하며 어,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것을 그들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으로도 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어, 나아가는 것, 절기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이 절기의 핵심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의 앞부분이 안식년과 안식일, 안식일에 대한 말씀도 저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중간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안식년에 대한 말씀인데 육 년 동안 파, 육 년 동안에는 파종하고 추수하며 열심히 일해서 어, 수확해라. 그리고 일곱 번째 해에는, 칠 년째 된 해는 그 땅에 파종하지 말고 그 땅을 쉬게 해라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같은 주제로 안식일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십이 절 말씀도 제가 중간까지만 읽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안식일은 어, 일을 멈추고 쉬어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절기에 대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식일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 공급하신다라는 그 신앙, 그 믿음이 없어서는 지킬 수가 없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 씨를 뿌리면 어, 이렇게 자라나고 또 열매를 맺는 것이 자명한 일인데 그 땅을 일 년 동안 통째로 쉬게 한다라는 것은 분명 비효율적이고 어떻게 보면 비상식적인 어, 행동입니다. 그들이 분명히 옆에서 볼 때에 그 땅에 추수, 그러니까 시, 씨를 뿌리고 추수하는 자들을 볼 때에 어, 그들은 분명히 일하고 또 이익을 얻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 이익을 손해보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하지 않고 멈춘다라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특정한 행동은 그 행동에 담긴 어떤 의미를 담을, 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전쟁 중에서 이렇게 손을 든다라는 것은 분명 이렇게 신체적으로 물리적으로 그냥 손을 드는 의미이지만, 손을 드는 행동이지만 이것은 이제 항복의 의미를 담고 있고 또 전투하는 것을 포기하겠다는 그 행동을, 그 마음, 그 의미를 담고 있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칠 년 중에 일 년을 파종하지 않는다. 어, 그것은 단순하게 일하지 않는다라는 그 행동을 넘어서 그 안에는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 나는 그것을 믿는다. 라는 그 행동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 이렇게 하나님께 하는 그런 신앙적인 의미, 믿음의 고백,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는 것에 대한 의미 외에 추가적인 의미를 오늘 본 말씀에 주십니다. 아까 읽지 않았던 부분을 제가 포함해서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곱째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어, 여기서 보면 멈추고 쉬는 것이 목적이 단지 어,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고백인 것을 넘어서 그 거기서 멈추지 않고 가난한 자, 노예들, 자녀들, 그리고 나그네들에 대한 배려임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넘어서 다른 아까 거기 보면 동물들 그리고 땅에 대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두신 의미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쉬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가 안식을 취할 때에 그 일곱째 날 혹은 일곱째 해에 쉴 때에 그 가정에 속한 약한 자들, 그 주인이 일하면 다 일할 수밖에 없는 그 약한 자들도 더불어 쉴 수 있게 하고, 농사가 아닌 자연스러운 산물로 나오는 것들을 가난한 자들도 특별하게 양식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가 이 안식일과 안식, 그 안식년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시작할 때에 제가 오늘 본문이 십계명에 대한 어떤 주석 혹은 적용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십계명을 생각할 때 크게 이렇게 둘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이죠. 그런데 십계명 전체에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계명뿐 아니라 성경 말씀에 있는 많은 원리들과 많은 지침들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구별되어 있기보다는 전체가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어떤 그 신앙의 행위에 대해서 그것이 때로는 그 관심과 그 사랑이 소외된 이웃이나 약한 자들에게 흘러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에 주고 있는 어떤 큰 지침이자 원리가 됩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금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식은 너무나 자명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만 보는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그것을 간구하며 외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금식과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하신 말씀을 함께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중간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스스로를 괴롭게 하며 금식하는 그 기도자들에게, 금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은 내가 원하는 금식이 아니다. 너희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억압하며 다른 사람에게 온갖 일을 시키며 너희가 다투며 논쟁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헌금도 그러하고, 헌금은 분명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만 이웃에게 흘러가는 것이기도 하고 예배도 그러합니다. 우리의 많은 신앙적인 것에 있어서 일 차적으로는 분명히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것, 하나님께 향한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과 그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십니다. 하나님 사랑, 그 이웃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나무의 뿌리가 견고하기 위해서는 수직적으로는 깊이 내려가야 되고 또 그 깊어지는 그 뿌리들 각각이 옆으로 이렇게 퍼져가야 돼, 퍼져가야 됩니다. 어, 이것을 이제 믿음으로 이렇게 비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수직으로 깊이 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사랑이라고 비유할 수 있고, 그 잔가지들이 옆으로 펼쳐지는 것, 수평으로 넓어지는 것을 이웃사랑이라고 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뿌리가 점점점 깊어지는 나무는, 또 뿌리가 옆으로 넓게 퍼져가는 나무는 폭풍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나무가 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했을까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 제목을 한 두세 번 바꾸게 된 건데, 어, 이렇게 먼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했다가 너무 이, 이게 스포일러가 되는 제목이어서 바꿨습니다. 이게 뭐냐면 시제는 이제 과거형이죠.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했을까? 이 제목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타겟으로 지은 제목입니다. 그 당시에 있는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우리가 절기를, 아, 그들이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했을까라는 것이 담겨 있는 제목입니다. 그런데 제가 결국은 여러분과 이 말씀을 적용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기에 생각한 부제 혹은 더 확장된 제목은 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주일을 지켜야 할까라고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일을 다른 여섯 날, 다른 육 일과는 구별돼서 지키기를, 구별되어 이렇게 생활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십니다. 그리고 그 하루를 참된 안식을 맛보고 경험하는 날로 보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 물론 그것이 그 사랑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도 그 안식의 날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주일에 우리가 시도해보고 또 연습하고 또 노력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일 성수를 생각할 때에 정말 최소한으로 줄이고 줄여서 단지 주일 예배 그것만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면, 그렇게 단순화해서 생각하고 지킨다면, 그러니까 안식일 온전히 하루를 구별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것, 말씀을 준행하고 지키, 준행하며 지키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거룩함의 문자적인 의미는 구별됨입니다. 다른 날과는 다르게 구별하는 것. 다른 육 일과는 다른 하루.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평소 했던 일들은 그날은 잠시 멈추고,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그것을 멈추고, 반대로 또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평소에는 주로 하지 않았던 일들도 그날에는, 그날에는 작은 일이지만 실천하는 것, 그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일을 그렇게 경험하고 주일을 그렇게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유대인 신학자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위대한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 아브라함 헤셀이 현대인에게 참된 안식으로서의 안식으로의 그 초대를 초청하는 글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제가 함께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식일은 생존을 위해 벌이던 잔혹한 싸움을 그치고 모든 갈등 행위를 멈추는 날이다. 영혼과 육체를 되살아나게 하며 최고의 우상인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날이다. 안식일은 긴장으로부터 탈출하는 날, 진창 같은 삶에서 해방되어 시간 속에 있는 영원을 맛보는 날이다. 진창 같은 삶에서 해방되어 시간 속에 있는 영원을 맛보는 날이다. 이 신학자의 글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안식일을, 안식일에, 주일에 그날에 담긴 하나님의 정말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 신비와 그 영원의 그 기쁨을 우리가 거기에 참여하고 그것을 맛보고 더 크게 소망하기를 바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정하신 이 주일에 구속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역사를 기억하고 또 찬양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그 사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름을, 그 영원을 우리가 맛보기를 주님께서 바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주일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고 작은 변화들을 일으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변화는 어, 여러분의 가정마다 이 말씀을 원리로 삼아서 어, 이렇게 실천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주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웃을 위해서 다른 날들과 달리 구별되어 점점점 지켜감으로써 여러분의 가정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살아 역사하시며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그리고 또 인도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충만하게 경험하실 수 있도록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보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